응가응가 똥이 마려워요.
글 함윤미, 그림 이선주.
훈이는 화장실 가는 것을 아주 싫어해요. 똥이 마려워도 오줌이 마려워도 꾹 참아요. 특히 밤에는 화장실 근처에도 안 가요. 화장실에서 똥귀신을 만날까봐 그래요. 왠지 똥귀신은 냄새나고 지저분하고 무서울 것만 같아요. 훈이는 냄새나는 똥이랑 오줌이 너무너무 싫답니다. 그런데 큰일 났어요. 훈이의 몸에서 펄펄 열이 나요. 똥을 안 놓으면 몸에 병이 생겨서 열이 나는 거란다. 엄마가 타일러도 소용없어요.
똥은 냄새나고 더러워요.
훈아, 똥이 꼭 더러운 것은 아니란다. 우리가 먹는 음식의 대부분은 몸에 필요한 영양분이 되고 나머지는 찌꺼기가 되어 똥이나 오줌으로 나오지. 그런데 그걸 참고 안 누면 어떻게 되겠니? 똥과 오줌이 몸에 쌓여서 병이 생기는 거야. 엄마는 훈이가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 주었어요. 입을 지나 위까지 온 음식물은 위에서 작은 알갱이로 소화가 돼요. 위를 거친 음식물은 작은 창자, 큰 창자를 지나게 돼요. 음식물의 영양분은 몸에 흡수되고 나머지 찌꺼기는 똥으로 나오죠. 그때 훈이가 다리를 베베 꼬았어요.
엄마, 똥이.
훈이는 후다닥 화장실로 들어갔어요. 뿌지직 뿌지직. 똥이 나오자 배도 안 아프고 열도 내렸어요. 하지만 훈이는 여전히 걱정이 많아요. 무시무시한 똥귀신이 나타날까 봐요. 훈이가 화장지를 꼭 쥐고 부들부들 떨고 있을 때였어요. 훈아, 엄마 여기 있을 테니까 걱정 말고 놀아. 엄마 목소리에 훈이는 후 하고 안심을 했답니다.